수군절도사인 수사공 이종실의 본관은 학성이고 충숙공 이해의 아들로 고려 말 조선 초의 외교가이자 무신이다. 그 부친인 충숙공 이해 선생이 생전에 거했던 울산광역시 중구 태화동에서 출생한 것으로 추정된다. 오품계는 종삼품 대호군, 관직은 행호군을 거쳐 통신사 부사에 임명되었으며 세조 오 년 천사백오십구 년 일본 무로마치 막부에게 국서를 전하기 위한 외교사절단의 일원으로 교토를 향하다 천사백오십구 년 시월 팔일에 대마도 앞바다에서 풍랑으로 조난당하여 양국에서 수색이 벌어졌으나 끝내 살아 돌아오지 못하고 수중고혼이 되었다. 생년은 부친 이해의 혼인 추정 시기와 관직 연령 등을 고려하여 약 천삼백구십팔 년경으로 추정된다. 후손들에 의해 울산 온양 고산리에 고산정사가 세워졌으며 천룡사에서 오백오십 년 동안 수륙대제로 추모하여 주고 있다.
제일 막은 천사백오십구 년 팔월 이십삼일 통신사 임명과 출정으로 한양에서 부산까지 오는 고난의 여정이다. 임금이 일본 국왕, 막부 쇼군에게 보내는 국서를 통신사 송처검과 부사 이종실에게 하사하는 장면은 매우 장엄하고도 엄숙하였다. 정해진 의식 절차에 따라 조정의 정승들이 모두 모인 자리에서 임금은 국서를 어필, 어필, 이라 칭하며 친히 내리셨다. 임금은 두 사신에게 국서의 중요성과 외교 사절로서의 사명감을 일깨우며 조선의 위엄과 예의를 갖추어 일본의 막부에 전하라고 명하셨다. 임금은 두 사신에게 국서의 중요성과 외교 사절로서의 사명감을 일깨우며 조선의 위엄과 예의를 갖추어 일본의 막부에 전하라고 명하시는 모습은 조정 안팎의 신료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다. 임금의 음성은 단호하되 자애로웠고 그 눈빛에는 나라를 대표하는 사신들에 대한 깊은 신뢰와 기대가 담겨 있었다. 송처검과 이종실은 상가 엎드려 국서를 받들며 목숨을 다해 그 사명을 완수하겠다는 뜻을 아뢰었다. 그 장면은 단순한 국서 하사의 의식이 아니라 조선과 일본 양국 간의 평화와 교류를 향한 뜻깊은 첫걸음이자 조선 외교의 위엄과 품격을 상징하는 역사적인 순간이었다. 그날 이후 약 오 개월이 지나 송처검과 이종실을 비롯한 조선통신사 일행은 일본의 수도였던 교토로 가기 위해 부산 포항에서 천사백오십구 년 시월 팔일 많은 관원과 시민들로부터 환송을 받으며 출항하였다. 그들은 조선의 국서를 받들고 양국 간의 우호와 신의를 증명하기 위한 외교 사절로서의 임무를 성실히 수행하고자 임금께 최선을 다짐하였다. 첨지중 추원사 송처검을 일본국 통신사로 삼고 행호군 이종실을 부사로 삼고 종부시 주부 이근을 서장관으로 삼아 예물을 가지고 일본국에 함께 가도록 쉼표 세조실록 세조 오 년 팔월 이십삼일. 당시 이종실은 종삼품 대호군의 품계에 있었으나 행수법 행수법에 따라 정사품 호군의 관직을 맡고 있었다. 임금, 통신사 송처검공과 부사 이종실 공의 국서는 조선의 위엄이며 일본과의 우호를 맺는 징표이니라.
그대들은 이 뜻을 받들어 예를 다하고 도를 지켜 우리나라의 신의와 격조를 드러내도록 하라. 송처검, 엎드려 받들며 마침표 전하의 성지, 성지, 신들 분부를 받들어 몸바쳐 수행하겠나이다. 마침표의 한 통의 국서에 조선의 기품과 평화가 실려있다. 마침표 우리는 단지 글을 전하러 가는 것이 아니라 나라의 뜻을 옮기는 이들이다. 이종실, 굳은 결의로 바다를 건너 대마도를 지나 교토에 이르기까지 이 국서를 품고 뜻을 잊지 않겠나이다. 새벽부터 출발하는 왕궁 앞까지 직접 나와 출발하는 통신사 일행을 배웅하시는 세조의 모습으로 임금의 명을 받들어 동쪽 바다 끝까지 사명을 다하겠나이다. 정사 송처검과 부사 이종실은 임금께 하직 인사를 하고 출발하기 위해 하직 인사를 하고 돌아선다. 서류와 짐을 꾸려 한양 도성의 새벽, 정사 송처검과 부사 이종실이 임금께 하직 인사를 하고 사신 일행과 함께 가마에 올라 종루의 종소리와 함께 출발하였다. 한양에서 동래까지 십오 일에 걸친 국도 일 호선. 그 길 위에는 수많은 만남과 고난, 그리고 조선의 품격이 담겨 있었다. 지도 위에 붓으로 한양에서 부산까지의 경로를 나타내었다. 통신사의 여정은 한양에서 문경새재를 거쳐 부산포에서 대마도를 거쳐 교토로 향하는 험난한 역마의 길을 따라 사명을 다하는 수행의 길이다.
역다.
역참의 풍경으로 조선의 길 위엔 역이라 불리는 중개소가 있었다. 역마를 갈아타고 허기를 달래며 피곤한 눈을 붙이던 그곳은 또 하나의 작은 외교장이었다. 경기 광주에 역참 도착하여 말 교체하고 저녁 식사 준비와 촛불 아래 문서 작성 및 어린아이들이 호기심 가득한 표정으로 사신 일행 구경하며 장난치는 아이들도 있었다. 통신사 일행의 이동 상황으로 다음날 새벽 안개 낀 들판을 지나 출발하는 통신사 일행의 모습이다. 통신사 일행은 가는 길이 험난하고 멀어 새벽부터 안개 속을 헤치고 출발하였다.
다.
지방의 한 작은 역참. 흙벽과 기와지붕의 낮은 건물들이 오밀조밀 모여있고 마당에는 통신사 일행의 짐이 산더미처럼 쌓여 있습니다. 한창 여정을 이어가야 할 통신사 일행은 역마가 부족해 발이 묶인 일도 있었습니다. 마당 한쪽에는 말 몇 필만이 매여 있고 말이 없는 일행은 건물 안팎으로 흩어져 기다리고 있습니다. 관리들은 역참 관리와 말 문제로 언성을 높이기도 하고 일부는 근처 마을로 사비를 들여 말을 빌리려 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말값이 비싸고 돈이 부족해 어쩔 수 없이 며칠씩 기다릴 수밖에 없는 경우도 발생하였습니다. 풍경 전체가 긴 여정의 피로와 현실의 제약을 생생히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거센 빗줄기로 범람한 강 위로 나룻배를 띄운 통신사 일행의 일부가 건너기를 시도하다 나룻배가 중심을 잃고 몇 명이 물속으로 떨어지는 사고도 있었습니다. 비에 젖은 말들과 짐마차는 강둑에 멈춰서 있고 짐은 이미 일부 떠내려간 등 물 위에 나무 상자와 천보자기 조각들이 떠다닙니다. 그 모습을 지켜보는 지방 관리들과 시종들은 안타까운 표정을 지으며 어찌할 바를 몰라 합니다.
이 장면은 여정의 위험과 자연의 위협 속에서 인내와 생존을 강요받는 조선통신사의 처절한 현실을 보여주는 순간입니다. 장막 끝자락, 통신사 일행은 덥고 습한 날씨 속에서 먼 길을 이동하던 중 낯선 지방의 마을에 머무르게 됩니다. 그곳은 이미 역병, 장티푸스나 이질 같은 전염병이 퍼지고 있는 곳으로 마을 입구에는 흰 천으로 질병 유행을 알리는 경고가 걸려 있습니다. 역참 근처 나지막한 언덕 위에는 임시로 나무관에 안치된 시신들이 조심스레 매장되고 제관이 초혼제를 간소하게 치르는 모습도 보입니다. 한편 지방관리들은 방역선을 설치하고 격리소를 마련하며 일행의 통과를 지연시키고 일부 마을 주민은 병이 전염될까 두려워 거리를 두고 지켜보고 있습니다. 외교적 사절단의 품위는커녕 생존과 감염 방지를 위한 긴장감 속에서 모두가 지쳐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산안개가 짙게 깔린 아침, 통신사 일행은 충주에서 문경새재로 넘어가는 고갯길을 따라 힘겹게 행군을 이어갑니다. 길은 돌이 섞인 진흙으로 질척거리고 좁고 가파른 산길은 한 사람 겨우 지나갈 정도. 마른 발을 헛디뎌 미끄러지고 가마 안의 관리도 불편한 얼굴로 주변을 살핍니다. 비에 젖은 종이와 나무짐들이 천으로 덮여지고 역부들은 발목까지 빠지는 진창길 속을 맨발로 걷기도 합니다. 이 장면은 외교 사절단의 위험 뒤에 숨은 땅과 고난, 그리고 조선통신사의 현실적인 여정을 고스란히 담아냅니다. 조선 초기에는 교통로가 험하고 치안이 불안정하여 사절단이 지방으로 향할 때 도적을 만나는 경우가 빈번했습니다. 통신사는 국왕의 명을 받아 외교 사절 또는 지방조사 임무를 띠고 이동했으며 이 과정에서 호위병이 부족하면 위협에 쉽게 노출되기도 하였습니다. 수많은 위협과 시련 속에서도 조선통신사는 끝내 사명을 완수하였다. 그것이 바로 나라의 이름을 품은 이들의 길이었습니다. 강을 가로지르는 나룻배 위에는 조선통신사 일행의 가마와 짐짝, 말들이 실려있고 배의 뒤편 관인이 당긴 중요한 궤짝이 미끄러지듯 강물로 떨어져 둥둥 떠내려갑니다. 하늘에는 먹구름이 몰려들고 강 위 한가운데서 격류에 휘말린 작은 배는 위태롭게 기우뚱거리며 사람들의 긴장감이 최고조에 달합니다. 이 장면은 단순한 위기가 아닌 이 작은 배에 조선의 위신을 싣고 강을 건넜다. 물살은 거셌고 운명은 불확실했지만 통신사의 길은 멈추지 않았다. 해안가에서 배를 바라보는 송처검과 이종실은 복장을 단정히 하고 봉서함을 손에 든 채 깊은 숨을 내쉰다. 뒤편에서 이종실이 배 목록과 일정표를 점검하며 다가온다. 송처검, 머나먼 여정이오. 그리고 그 무게 또한 천근만근입니다. 이종실, 나라의 뜻을 싣고 가는 길, 한치도 흐트러짐이 없어야겠지요. 위험한 바닷길을 염려하는 정사 송처검과 부사 이종실의 마음은 그 무엇보다 무거웠을 것이다. 지방 수령이 관복을 입고 고개를 숙여 송별 인사를 건넨다. 포구 주변에는 백성들이 서서 손을 흔들고 눈물을 훔친다. 어미가 어린아이에게 저분들이 외국에 간단다 말하며 가리킨다.
국서를 들고 떠나는 대시 그것은 전쟁이 아닌 말의 힘으로 세상을 바꾸는 사명이었다. 제이 막은 천사백오십구 년 시월 팔 일 대마도 앞 바다에서 풍랑과의 사투와 한 사람의 귀환에 대한 소개이다. 배 위 깃발이 천천히 올라간다. 북과징 소리가 울리며 배의 돛이 펴진다. 송처검이 배 위에서 마지막으로 부산포를 바라본다. 배가 천천히 물살을 가르며 항구를 떠난다. 이들은 단지 바다를 건넌 것이 아니었다. 조선의 이름과 문화를 걸고 또 하나의 외교를 건넌 것이다. 첨지중 추원사 송처검을 일본국 통신사로 삼고 행호군 이종실을 부사로 삼고 종부시 주부 이근을 서장관으로 삼아 예물을 가지고 일본국에 함께 가도록 하였다. 일본 통신사로 천사백오십구 년 기묘년 세조 오 년 시월 초팔일에 배로 떠날 때 부산포에서 많은 사람들의 환송을 받으며 출항하였다. 통신사 일행의 항로는 한양 부산포 대마도 하카타 교토로 부산포에서 떠나 일본 땅으로 가는 길이다. 부산포를 떠난 통신사의 배는 거센 물결을 지나 대마도와 하카타를 거쳐 마침내 교토로 향한다. 그 여정은 과연 무사히 끝날 수 있었을까? 부산포에서 출항하여 밤이 되자 풍랑이 일고 비가 오기 시작하였다. 당시에는 일기예보를 알 수 없어서 출항을 강행하였을 것으로 추측된다. 하지만 대마도 해역에 이르자 돌연 풍랑이 몰아치기 시작했다. 기록에 따르면 이들은 육지와 멀리 떨어진 바다 한가운데서 몰아친 폭풍에 속수무책이었다. 세조 오 년 천사백오십구 년 시월 팔 일에 배로 떠났으나 풍랑을 만나서 정사 송처검이 탄 돛을 올린 배에 오십여 명이 타고 있었고 부사 이종실이 탄 배도 사십여 명이 있었다. 배에는 선물을 너무 많이 실어 대마도 앞바다에서 폭풍으로 인한 파도에 전복하여 폐몰하였을 것으로 추측된다. 대마도 앞바다에는 예기치 못한 거센 풍랑이 통신사 배를 덮쳤다. 하늘이 찢기고 바다는 사납게 포효하며 사람과 짐을 집어삼켰다. 백여 명에 이르는 일행은 모두 흩어지고 바다에 잠겨 천둥과 먹구름, 어둠 속 바다 위 배 한 척.
다.
갑판에는 국서와 선물이 실려있고 송처검, 이종실, 하늘 등 통신사 일행이 풍랑 속에서 고군분투한다. 송처검은 부서지는 갑판 위에서 짐을 버려라. 사람부터 살려라 하고 외친다. 하지만 국서만은 절대 포기해서는 안 된다. 이종실은 하늘에게 국서를 쥐어주며 하늘아, 이것만은 살아남아 지켜야 한다. 임금의 뜻이다. 조선의 이름이 담겼다. 어두운 바다. 배는 기울고 폭풍과 천둥 번개 소리. 선상에는 통신사 일행이 필사적으로 버티고 있었다. 모두가 하나둘 시야에서 사라지고 오직 하나의 일념으로 국서만은 반드시 지켜야 한다는 사명으로 조각판자를 움켜쥐고 있었다. 그 혼돈 속에서 단 한 사람만이 살아남았다.
서장관을 보좌하던 하급관리로 하늘이다. 그는 국서를 품에 안은 채 간신히 무트로 올라왔다. 떨리는 목소리로 일본 관료에게 이 국서는 조선 임금의 뜻입니다. 제 일행은 모두 바다에, 하지만 이 국서만은 반드시, 반드시 교토로 가야 합니다. 파도에 휩쓸려 떠있는 파편과 국서는 하늘이 젖은 옷, 상처 입은 몸으로 두 손으로 국서를 꼭 쥐고 있었다. 하늘, 그의 이름은 역사의 그늘에 남아있었지만 그가 품에 안았던 것은 조선의 신이었고 임금의 체면이었으며 백명의 영혼과 함께 떠나간 국서 한 장이었다. 하늘, 비틀거리며 국서를 내민다. 조선. 조선의 국서입니다. 마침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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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 전해주십시오. 마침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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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두 바다에. 하지만 이것만은 마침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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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국서는 일본 쇼군에게 전달되었고 이 사실은 다시 조선에 전해졌다. 세조는 깊이 통곡하며 모두를 잃었으나 국서는 돌아왔다라 하였다. 이것이 조선의 외교였다. 검이 아닌 글로, 군사가 아닌 믿음으로 지켜낸 사신의 길이었다.
제삼 막은 천사백육십 년에서 천사백육십삼 년까지 조선의 슬픔과 치제 및 일본 천룡사 제례 소개와 오백오십 년의 기다림으로 교토 천룡사 수륙대제와 이천구 년 이천이십사 년 천룡사 수사공 참배에 대해 소개하겠습니다.
일본 쇼군이 조선 국왕의 국서를 받고 사고 소식에 슬픔에 잠겨 애통해하였다. 일본 국왕은 조선에서 건너온 국서를 손에 들고 깊은 침묵에 잠겼다. 그 글 한 줄에 담긴 피와 땀, 죽음을 그는 느낄 수 있었다. 사신들의 희생 소식을 전해들은 그는 고개를 숙이고 애통해하며 이것이야말로 참된 외교의 마침표 마침표 마침표. 통신사 일행의 사고 소식은 교토를 거쳐 다시 조선 조정에 전해졌다. 세조는 깊이 탄식하며 이 얼마나 무겁고도 가여운 사명인가 하며 슬퍼하였다. 조선의 외교는 그날 목숨으로 기록되었다. 통신사 송처검, 부사 이종실 이하 백여 명이 대마도 인근에서 풍랑을 만나 전원 수몰되었고 단 한 사람 하늘이 국서를 지니고 살아남아 이 소식을 전하였다. 이 장면은 실제 세조실록 세조 육 년 일월 삼 일 기사에 기록된 역사적 사건에 기반한 것입니다. 천사백육십 년 일월 사 일 세조는 통신사 일행의 조난에 대하여 적절히 대응하지 못한 경상도 관찰사 등의 추국을 명하였다. 천사백육십 년 일월 오 일 세조는 경상, 전라, 강원, 한길, 충청, 황해, 평안도의 관찰사의 송처검과 이종실의 조난을 알리면서 연해의 모든 마을이 표류인이 있는지 살피고 표류인을 구휼하거나 시체를 잘 간수하도록 명하였다. 바닷가에 있는 여러 고을 여러 포구로 하여금 후망하게 하여 만약 표류하는 사람이 있거든 곡진이 구휼을 더하고 시체를 발견하거든 간수하고 소홀히 하지 말게. 쉼표 세조실록 세조 육 년 일월 오 일 사고를 보고 받은 세조는 이를 애도하여 통치체제가 안정되고 왕권이 강화되어 가던 천사백육십 년 세조 육 정월 초사흘 왕세자가 임금과 중군께 바치는 잔치가 막 시작하는 참이었다.
경사스러운 분위기가 깨어진 것은 하늘의 급보 때문이었는데 세조는 한참 무르익은 잔치를 정지시키고 내가 하늘의 말을 듣고서 갑자기 조치할 방도가 없다. 그러나 관리들을 보내 시체를 수색하고 겸하여 치죄하게 하라. 이것은 단순한 명령이 아니었다. 조선을 위한 외교의 길 위에서 죽어간 자들에 대한 깊은 애도였다. 음력 천사백육십 년 이월 삼십일 통신사 일행의 구호에 진력한 대마도주에게 조선의 예조판서가 감사의 선물을 보내고 또한 표류인의 구제를 당부하였다. 예물 품목과 서계, 서계, 작성 방식은 국조오래의 증정교린지에 따라 실크, 인삼, 약재, 고급 필목, 은장도 등을 품계별로 정해 정중히 전달하였다. 백여 명의 조선 외교사절. 그 누구도 바다에서 돌아오지 못했다. 그들은 단지 이름 없는 수중의 혼령이 되었고 조선을 위한 외교의 길 위에서 죽어간 자들에 대한 깊은 애도였다. 연기처럼 떠오르는 사신들의 환영이 수묵화처럼 하늘 위에 표현된다. 제사를 베풀어 바다에 쓰러진 그들의 넋을 달래고자 한 것이다. 이것은 단순한 명령이 아니었다. 조선을 위한 외교의 길 위에서 죽어간 자들에 대한 깊은 애도이다. 글로 지킨 외교. 믿음으로 이어진 길. 이것이 조선의 사신이었다. 이후 하늘이 지니고 있던 국사는 무사히 쇼군에게 전달되었고 조선 통신사들의 넋을 기리기 위해 일본 교토의 청수사에는 이종실공의 위패가 모셔졌다. 일본 측은 그의 충의와 사명을 기려 매년 제사를 올리기 시작했다. 오백육십육 년이라는 긴 세월이 흐른 지금까지도 이 위패는 그대로 모셔져 있으며 제례 또한 이어지고 있다. 이는 조선을 대표해 사명을 다한 한 인물의 숭고한 헌신, 그리고 한일 우호의 뿌리 깊은 상징입니다. 천사백육십삼 년 교토에 있는 천룡사에서 송처건과 이종실 두 사람의 명복을 비는 수륙대제회를 거행됨. 수륙대제회의 정확한 날짜는 미상이나 수륙대제회에 대해 언급한 일본 국왕의 국서가 천사백육십삼 년 칠월 십사일 조정에 도착했음을 감안하면 천사백육십삼 년 오월에서 유월로 추정할 수 있다. 천사백육십삼 년 칠월 십사일 일본 국왕이 보낸 사절단이 도착하였고 사절단의 정사 및 부사는 천룡사의 승려인 준초서당 및 벙고수좌였다. 일본 국왕의 국서 내용은 교토에 있는 천룡사에 명하여 송처건과 이종실 두 사람의 명복을 비는 수륙대제회를 거행했음을 알리고 천룡사를 막부의 조상이 창업하여 나라의 복을 심는 신령한 도량이라 소개하며 근간 천룡사에서 일어난 큰 화재를 언급하며 복구 비용을 충당하기 위한 세조의 후원을 요청하였다. 천사백육십 년에서 천사백육십삼 년경 조정은 예관을 이종실의 가족에게 보내 초혼장을 치르게 였다. 초혼장의 시기는 불확실하나 조난사고가 보고된 천사백육십 년과 일본 국왕의 국서가 도착한 천사백육십삼 년 사이에 어느 시기로 추정된다.
천구백이십사 년 봄 이석영, 이석인, 이동환이 고산정사 건립을 주관하여 고산정사를 착공하였다. 울산광역시 울주군 온양읍 고산리 백삼십칠 번지 삼백칠십일 평의 대지에 팔작지붕 사칸 기와지붕과 솟을대문을 그해 가을에 완공하였다. 고산정사의 명칭과 건립 시기는 회당 장석영의 회당 선생문집 책 십사에 실린 고산정사기 이천이십일 년 입수됨으로써 확실히 밝혀졌다.
수사.
수사공이 순직했던 천사백오십구 년 시월 팔일로부터 오백오십 년이 지난 이천구 년 시월 팔일 일본 교토의 천룡사에서 부자통신사 이해와 이종실을 추모하는 법요식인 수륙대제회가 열렸다. 일본 국왕이 수륙대제회를 베풀었던 천룡사에서 오백오십 년 만에 다시 열린 수륙대제회에는 일본 인사들을 포함하여 학성이씨 수사공 후손 백여 명이 참석하였다. 마침표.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십일 송철호 울산광역시장 명의로 울주군 온양읍 고산리 백육십팔 삼 번지에 울산시장과 후손 등 많은 분들이 참석하여 수사공 공적비 건립 제막식이 거행되었다. 이천이십일 년 삼월 십육일 고산정사의 명칭은 그간 고산제로 알려져 있었고 편액 역시 그렇게 씌어 있었으나 고산정사기에 의하여 이를 고산정사로 바로잡아 교체 설치하였다. 학성이씨 후손들은 이천이십오 년 오월 구일 대한민국민단 교토부 본부 앞들에 세워진 충숙공 이해 선생 동상의 제막식에도 참석하였다. 이천이십사 년 구월 이십오일 일본 교토의 천룡사에서 수사공 후손을 주축으로 한 여든여섯 명의 수사공의 위패에 참배하였다.